에스더는 잔치의 책이다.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육 개월 동안 매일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자기 자랑으로 쭉 가득하던 이 잔치가 어떻게 흘러가는가? 제칠 일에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어전 내시 므후만과 비스다와 가르가스 일곱 사람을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 왕 앞으로 나오게 하여 그의 아리따움을 뭇 백성과 지방관들에게 보이게 하라 하니, 우리 와이프 얼마나 이쁜지 한번 보여주고 싶다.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하더라. 왕이 진노했다. 와이프를 불렀는데 와이프가 안 왔다는 이것 때문에 엄청 큰 일이 생기는 거예요. 나라의 법률을 다스리는 자문관 일곱 명을 불러다가 얘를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지를 의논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십시오. 그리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이 왕후의 자리를 폐위하십시오. 분별력을 상실한 거죠. 판단이 흐려집니다. 하나님이 마음의 중심에 없는 사람들, 진리 안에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면 옳고 그름을 분별 못해요. 쉽게 분노합니다. 즉흥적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습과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티비를 틀면 너무 예쁘게 포장된 불륜의 스토리들이 가득합니다. 분노 조절이 안 되는 게 한국 사회에 얼마나 많은지 아시죠? 화가 나면 화내버리고, 욕하고 싶으면 욕하고, 층간소음 때문에 열받으면 올라와서 사람 때려 죽여버리고. 왜 그럴까요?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내 욕심, 내 욕망이 가득하니까. 그럼 어떻게 살면 좋겠어요? 그럼 콤파스 아시죠? 근데 콤파스 생각해보면 중심점을 딱 찍어요. 중심점을 찍고 고정을 시켜놓으면 신경을 쓰지 않아도 손 가는 대로 그냥 돌리면은 아주 반듯한 원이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중심점이 없이 그냥 내 힘으로 그리려고 하면 반듯한 원이 안 나와요. 아무리 노력해도 삐뚤빼뚤해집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라는 이 중심점을 잘 찍어 놓은 사람들은 인생이 반듯하게 그려집니다. 내가 내 힘으로 아무리 반듯하게 살려고 그 말씀대로 원을 그려가려고 힘쓰고 애써도 내 마음 중심에 이 점이 안 찍혀 있으면, 하나님으로 안 찍혀 있으면 삐뚤빼뚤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중심점으로, 하나님을 중심축으로 잘 찍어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의 중심축이 되실 때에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게 되고, 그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고 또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인생이 그런 인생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